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여행중개소고요. 자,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죠? 구독자 계속 지원해주시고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clears throat> 오늘 오래간만에 필리핀 한번 가보려고 해요. 필리핀인데 그냥 필리핀이 아니라 여기는 저도 다 다녀왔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필리핀 굉장히 많이 가시거든요. 예. 우리 그 필리핀 입장에서 보면, 필리핀 입장에서 국가에서 보면 가장 많이 그 여행을 오는 국가가 필리핀 입장에서 보면 한국이에요. 한국. 예. 한국 사람들이 필리핀에 제일 많이, 그러니까 필리핀에 그만큼 많이 가기 때문에 필리핀에서 한국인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정보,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많아요. 근데 사실 뭐 여행 다녀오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뭐 그렇다고 뭐 한국인한테 무슨 혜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잘 못 느낄 거예요. 예, 그거 잘 아는데. 그래서 아무튼 필리핀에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간다는 거, 예, 그냥 알아두세요. <laughs> 예, 이거 저희들은 뭐 기자라서 이런 거 뭐 좀 이렇게 알아둬야 되는데 <laughs> 뭐 굳이 이런 게 필요해. 그냥 뭐 여행 가서 좋으면 되는 거지. 뭐 비행기 값 싸고, 예, 저렴하게 합리적 비용으로 잘 갔다 오면 되지. 뭐 별거 있어? 예, 그냥 말씀드렸고. 자, 여행중개소는 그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 TV에서 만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십시오. 팟캐스트 팟빵 소리만 들으실 분들, 우리 팟캐스트 팟빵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꽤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가 이제 그 팟캐스트의 구독자를 앞설 것 같습니다. 곧 아니면 이미 방송 녹화해서 저희 편집해서 나갈 땐 이미 앞질러 갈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필리핀 특집으로 하는데, 필리핀도 이제 특집도 무슨 여행지 소개가 아니라, 여행지 소개겠다 이것도. 필리핀에요. 가시면, 여기를 가시면, 꼭, 필리핀을 가시면 여기 근처 가시다 보면 여기 꼭 가셔요. 예, 왜냐? 여기가 <laughs> 또 그 뭐냐면 좋아요. 우리 이제 뭐 SNS, 페이스북이 됐든 뭐 유튜브가 됐든 뭐가 됐든 인스타가 됐든 뭐 아무튼 좋아요를 <laughs> 엄청나게 부를 수 있는 필리핀 인생샷 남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 사진 막 찍을 수 있는 명소 소개를 오늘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그 요즘에 주요 여행 트렌드가 이제 뭐 트래블그램 뭐 해갖고 뭐 이 지어낸 말인데 여행이랑 인스타그램의 합성어입니다. 트래블그램 별의별 합성어를 다 지어내요. 참 뭐 소확행은 또 뭐 어쩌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트래블그램으로 그런 여행 트렌드가 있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근데 사실 솔직히 또 따지고 보면 SNS 같은 거 많이 보고 여행지 선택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로 잠깐 말씀드리면 이제 관광청이나 여행사에서도 이런 그 SNS 인플루언서라고 그러죠. 영향력 있는 그런 이제 사람들에게 많은 것들을 정보를 좀 나눠주긴 해요. 그래서 워낙 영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필리핀의 좋아요를 부르는 인생샷 명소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잠시만요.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달라도 선택은 하나. 우수여행 상품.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위한 선택. 우수여행 상품과 함께하세요.
먼저 어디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디냐? 저도 다녀왔는데 진짜 멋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진짜 멋있어. 예, 내가 여러 그 나라의 해변가를 봤는데 내가 본 해변가에서는 진짜 제일 멋있어. 이게 개인차가 있겠지만 어디냐? 버진 아일랜드 아시죠? 자, 여기가 어디냐면 먼저 뿅가리 스웨트 있죠? 뿅가리 스웨트 이온 음료 뿅가리 스웨트를 촬영하는 장소로 알려진 곳이에요. 자, 뿅가리 스웨트를 촬영한 것으로 알려진 곳인데 요거에 대한 진실 팩트는 비밀입니다. <laughs> 요거는 제가 좀 내막을 알고 있는데, 아무튼 멋있는 곳이야. 엄청 멋있는 곳이야. 우리 예전에 요즘에 뿅가리 스웨트 광고 잘 안 나오는데 예전에 많이 나왔는데 옛날에 뭐 고현정 씨도 나오고 그랬는데 막 해변가 쫙 있어갖고 거기서 막 찍어줘. 흰색과 블루, 어떤 조합. 근데 이 색깔을 가장 잘 담아낼 수 있는 곳이 버진 아일랜드예요. 그래서 버진 아일랜드 어떻게 가냐? 필리핀 가려면 이제 버진 아일랜드 가려면 보홀. 제가 여행중에서 초창기에 보홀 한번 양광이랑 특집 했습니다. 보홀 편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보홀에서 이제 배 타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보홀의 팡라오 섬에서 약 30분 거리. 30분 거리라는 걸어서가 아니라 이제 배 타고 30분입니다. <laughs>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뭐 걸어서 못 갑니다. 예, 30분 팡라오 섬에서 이제 30분 정도 위치해 있는데, 뿅가리 스웨트 광고지로 촬영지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요건 말씀드렸다시피 생략하고, 새하얀 모래톱, 그 다음에 에메랄드빛 바다, 진짜 에메랄드빛 바다야. 여기는 진짜 말로만 에메랄드빛이 아니라, 그 다음에 맹그로브 나무들 있어서 이제 굉장히 신비로운 그 분위기를 자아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진정한 그 버진 아일랜드의 그 모습은 바닷길이 열렸을 때입니다. 여기가 이제 밀물 썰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썰물, 특히 이제 썰물 시간입니다. 썰물 시간에 잘 맞춰서 가면 하루에 1시간 정도 바닷길이 쫙 열리는 이른바 그 모세의 기적을 직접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제가 찍어온 사진을 올려드릴 거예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찍어온 사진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 물이요. 물론 필리핀이 바다 따뜻한 나라지만 물이 되게 좀 뜨뜨미지근해. 좋아. 바닷물은 안 그래도 좀 찬 느낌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완만해. 쫙 완만해갖고, 그 다음에 이제 가면 뭐가 있냐면 이제 천주교 이렇게 그 동상 같은 거 큰 게 하나 있어요. 그거 하나 있고, 네, 바다 조기에 이렇게 그러니까 깊은 곳이 아니라 얕은 곳에 이렇게 조형물이 있어요. 인형 조형물이 있는데 그게 이제 그 뭐지, 그 성경에 나오는 그 이렇게 그 뭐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배에 탄 그런 장면으로 꾸민 조형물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사진 이렇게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그 일단 바다 물이 파도 같은 게 날씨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굉장히 그 바다의 평온함이 너무 느껴져. 이렇게 해수욕장 가서 바다가 철썩 철썩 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잔잔해. 잔잔하고 진짜 너무너무 편안해. 그래서 거기서 대충 이렇게 막 찍어도 인생샷이야 진짜. 그다음에 해가 좋아. 해가 좋아서 역광만 피해갖고 찍으면 끝내줘 진짜. 근데 내가 찍어온 사진 제가 지금, 예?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진짜 인생샷. 여기 동의. 내가 100%, 200% 동의한다. 여긴 진짜 갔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진정한 인생샷 찍을 수 있다는 거 사진으로 제가, 예, 대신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팁을 제가 잠깐 드리면, 버진 아일랜드에서 멋있는 인생샷을 찍기 위해서 중요한 건 이제 타이밍이에요. 뭐 항상 타이밍이라는 건 중요하지. 근데 이제 밀물 때에 이 섬을 방문을 하면요, 수심이 얕아져. 그래서 바다를 또 다르게 즐길 수 있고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인생샷을 즐길 수 있다는 거지. 예, 예. 그래서 그런 얕은 수심에서 바다를 즐길 수 있고, 그다음에 썰물 시간에도 이제 또 그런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인생샷을 즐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밀물 썰물 다 좋다는 얘기야. 예. 그래서 근데 이제 팁을 드리자면 밀물 시간은 언제고 썰물 시간은 언제인지를 사전에 좀 파악을 하시면 좋겠죠. 예. 그래서 아무튼 다 좋아. 다 좋아. 여긴 진짜 다 좋아. 내가 진짜 여기 진짜 강추. 내가 진짜 제가 이 부장이 많은 데를 돌아다녔지만 진짜 제일 멋있는 바닷가. 필리핀 보홀 섬에서 30분 거리에 배 타고 위치한 버진 아일랜드. 이름도 멋있잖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다이나믹한 트레킹과 인생샷을 한 번에 남기고 싶으면 여기를 가셔야 됩니다. 어디냐면 Masungi Georeserve. 마숭이 지오리저브입니다. 이름 어렵죠? 야, 어디냐면 필리핀에서 즐길 수 있는 유일한 다이나믹한 어떤 트레킹을 즐기면서 인생샷을 같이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위치는요, 필리핀 리잘바라스 남부 지역의 시에라 마드레 산맥에 위치한 마숭이 지오리저브입니다. 예, 여기는 과거에요. 너무 그 벌목을 많이 했어. 그 다음에 채석장을 운영을 해서 파괴된 곳인데, 요 자연, 그러니까 파괴된 곳인데 요거를 좀 복원을 했어요. 복원을 해갖고 이곳에서 이제 Discovery Trail과 Legacy Trail 두 가지 트레킹 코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 이제 트레킹 코스예요. 이름이 뭐냐면 Discovery Trail 또는 또 하나는 Legacy Trail인데 요 트레킹 코스가 있어요. 요 이제 그 trail 코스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코스를 선택하면 Hanging Bridge와 카르스트 지형의 독특한 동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대자연을 어떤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에 하이라이트 코스에서 하이라이트. 필리핀에서 가장 큰 호수가 있는데 요게 뭐냐면 이름이 이제 라구나 데 베이라는 곳이에요. 라구나 데 베이. 요게 이제 가장 큰 호수인 라구나 데 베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거미줄 모양의 구조물이 있어요. 요거 가끔 CF 같은 데서 보셨을 거예요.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화면을 제가 사진을 깔아 드릴 텐데, 정말로 좀 이게, 그러니까 위에서 찍어야 멋인데, 이렇게 찍으면 돼. 이렇게 사진 위에 이렇게 찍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대충 나와요, 그림이. 그래서 좀 무서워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찍으시면 범접할 수 없는 인생샷을 찍으실 수 있고, 이렇게 그다음에 우리 이제 무슨 극기훈련이나 군대에서 유격훈련 할 때 보면 이렇게 양쪽 이렇게 잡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이제 이렇게 그런 풍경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걸어가시면 이렇게 셀카 찍으면 인생샷. 왜냐면 이게 원근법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곳이에요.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트레킹을 하면은 트레킹 가이드가 있어요, 여기도. 그래서 동행을 하면 간식과 가벼운 가방이 제공이 되는데, 식수, 먹는 물은 사전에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마닐라에서 출발하는 Hop-on 또는 Hop-off 버스가 있어요. 알죠? Hop, hip이 아니라 hop, HOPON, 예, hop-on 또는 hop-off 버스를 이용하면 여기 마숭이 지오리저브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렌트카를 이용하지 않으시는 혹시 관광객, 우리 여행하시는 분들은 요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할 수 있는데, 웹사이트 이름이 뭐냐면 스펠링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웹사이트가 TANLINES, TANLINES, 라인, 탄라인스네요. 탄라인스라는 그 웹사이트를 한번 찾아가서 들어보시면 여기 이제 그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팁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좋죠? 예, 여기 어디 있어요? 진짜 여기 진짜 내가 웬만하면 이런 거 한 지역에 제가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한 지역에 이렇게 인생샷 나오면 이건 나 잘 안 해. 아시다시피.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닐라인데, 마닐라는 제가 저번에 그 마닐라 갔다 와서 출장해서 호텔도 한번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에 그 해산물 파는 시장 걸어서 이것도 한번 현장 직찰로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마닐라 여행 중에서 마닐라 딱 치시면 나와요. 예. 마닐라는 이제 뭐 어떤 유명한 유적지나 관광지 빼고 조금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또 마닐라에 있는 곳인데 아시는 분들도 아실 수도 있어요. 이름하여 디저트 뮤지엄, 디저트 박물관이지. 예, 자, 여기도 끝내죠. 멋있어요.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 보면 마닐라에 가면 한 달치 SNS 프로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hot place가 있다고 필리핀 관광청에서 이렇게 알려주네요. 마닐라에 가면 한 달치 SNS 프로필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자, 어디냐? 마닐라 콘래드 호텔 메종몰에 위치했습니다. 자, 마닐라에 가시면 콘래드 호텔을 찾으셔서 거기 가시면 메종몰이 있습니다. 쇼핑몰이죠. 메종이라는. 예, 메종몰에 위치한 디지털, 네. <laughs> 디지털이 아니라 디저트 뮤지엄인데, 여기에 이제 그 도너츠, 그 다음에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예, 아우, 달다. 달대. 아이스크림 8개 정도 디저트를 주제로 꾸며진 8개의 테마 방이 있어요, 룸이. 예, 테마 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행 가시는 분들이 각 테마 룸에 이제 딱 가는 거지. 가서 찍으면 진짜 전문 사진 작가가 자기를 찍어준 것보다 더 멋있는 스튜디오에서 찍은 거와 같은 인생 화보를 남길 수 있습니다. 사진 같이 깔아드릴게요. 막 도너츠 주위에 도너츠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 막 줄에 매달려서 막 벽지는 또 노랗고 막 그래갖고 탁탁 찍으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찍을 수 있고, 자, 인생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많아요. 유명한 곳이 많지. 그래서 테마룸에는 사진을 찍어주는 직원들이 상시 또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 친구, 또 연인, 단체 가져도 또 찍어주니까 please take a picture please 딱 하면은 또 찍어주고 thank you very much 한 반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뮤지엄에 이제 또 다른 즐거움이 돼요. 사진만 찍으면 또 재미없지. 즐거움은 테마룸에서 디저트를 <laughs> 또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도너츠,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기타 등등 8개 정도 달달한, 당 떨어지잖아요. 그럼 여기 가시면 돼요. 예. 디저트를 또 먹을 수 있다. 야, 이거 머리 잘 썼어요, 여기. 사진도 찍고, 파는 거지, 사실 디저트. 예. 달달한 디저트도 먹고, 인생샷. 예. 예, 남길 수 있는 특별한 곳입니다. 야, 여행중계소 이런 거 진짜, 자, 또 팁을 드릴게요, 팁. 예. 자, 디지털 뮤지엄은요, 위치, 마닐라 유명한 국제공항이죠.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에서 차로 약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대단히 좋습니다. 그래서 마닐라를 경유해서 다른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는 여행자들은 국내선 환승 대기 시간이 15분, 공항에서 15분이니까 넉넉 잡고 2시간 정도 봐야 돼요. 아무리 15분이라도. 그러다 비행기 놓칩니다. 예. 그래서 마닐라 경유해서 다른 지역, 필리핀 국내 다른 지역으로 경유를 하거나 그럴 때는 이제 국내선 환승 대기가 2시간 이상 남았다 그러면 반드시 여기 뮤지엄. 무슨 뮤지엄이라고 그랬죠? 마닐라 디저트 뮤지엄. 여기를 반드시 방문해 보십시오. 위치는 말씀드렸다시피 마닐라 콘래드 호텔 메종몰에 위치한 디저트 뮤지엄입니다. 아, 오늘 어때요? 오늘 정보 달달했죠? 예. 이 정도면 달달했지 뭐 더 이상 어떻게 달달해. 우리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분들 같이 가도 아기들 같이 가면 또 애기들 뭐 달달한 거 좋아하잖아. 뭐 다 애들이 좋아하는 거야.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도너츠, 뭐 그냥 가서 사진 인생샷 찍고 먹고 또 와서 바로 공항 와서 또 다른 데로 가고. 아, 이러면 되겠다. 제가 오늘 <laughs> 예. 마닐라에서 이제 보홀 같은 데 경유하시 가시면 마닐라 경유할 때 2시간 이상 된다면 제가 비행기표는 경유 몇 시간 기다리는지 모르겠는데 잠깐 경유할 때 여기 그 마닐라 시내 디지털에 자꾸 디저트 뮤지엄 가신 후에 그다음에 보홀 가서 여기 버진 아일랜드 가서 인생샷 찍으면 진짜 한 1년치 인생샷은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듭니다. 자, 오늘 굉장히 <laughs> 재미있는 여행 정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소프트하잖아요. 일단 무겁지 않고. 예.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여행중계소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 팟캐스트, 팟빵, 카카오티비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구독, 그 다음에 댓글 궁금하신 거 많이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친절하게 최선을 다해서 취재 열심히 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중계소 2부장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